메디블록, 메타디움 미래가 궁금하신가요? 영상을 보시면 그 미래를 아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죠. 야우, 갑자기 화사한 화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눈뽕을 맞으신 분들에게는 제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메디블록이랑 오늘 메타디움에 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 둘이 주된 김치 코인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업비트가 계속 얘네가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얘네 거래 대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 업비트에서는 메타디움과 메디블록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관심을 꺾으려면 또 한 번의 어떤 뭐 패닉 셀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게 했지만 한번 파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아하니 이제 메디블록과 메타디움은 너무 많이 떨어졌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지점이 있을 거예요. 영상을 아마 제가 캡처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릴 건데, 자, 화면 나갑니다. 보셨죠? 네. 거기에서 온 지점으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환기를 시켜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빨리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급하게 찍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말은 되게 느리죠? 네, 목이 <laughs> 좀 안 좋아서 오늘 유튜브를 좀 쉴까 하다가 뭐 어쩔 수 없이, 뭐 어쩔 수 없다기보다는 뭐 여러분들이 뭐 어쩔 수 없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하도 이제 방에서 자꾸 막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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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니까 막 바바바바박 거리니까, 그리고 막 매수할 타이밍 아닌데도 막 자꾸 제가 분명히 텔레그램에서도 아직은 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바로 매수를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보다가 이 책상을 안 칠 수가 없어. 그래서 책상을 치면서 안 되겠다, 오늘 유튜브 쉬면 안 되겠다. 그리고 유튜브 주제도 원래 다른 게 계획되어 있었지만 이걸 해야 뭐다? 조회수도 먹고 여러분들의 어떤 심리 상태도 덜어드리고, 네, 구독자들도 <laughs> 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삼위일체죠. 네, 그런 컨비네이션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제 눈앞에 보이는 메디블록을 먼저 분석하고, 그 다음에 메타디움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영상을 마치든 아니면 뭐 추가적인 말들을 하든 뭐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정해진 건 없습니다. 항상 원테이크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자, 먼저 보시면 일단 제가 삼각형을 꺼놨어요. 이거 뭐 이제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고점과 고점끼리 이렇게 이으니까 이런 추세선이 만들어지죠. 이 선이 연결선을 하면 여기까지 이어지는데, 이건 뭐 임의로 이은 겁니다. 제가 정답이 아니에요. 이거는 주관적인 거라서. 자, 이것도 그러면 고점과 고점 사이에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를 한번 제가 잇고 여기를 잇고 여기를 잇고 어떠한 일정한 지지와 저항을 받은 부분을 선으로 이었기 때문에 요러한 선이 나옵니다. 그럼 얘는 근데 여기를 지켜줬어야 되는데 이걸 보시면 지금 보면 지켜주질 못했어요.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기보다는 여기 추가 하락이 좀 길다란 음봉이 나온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한번 여기 뺐으면 올린 다음에 다시 또 빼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세요. 이 정도 빼면 어디냐면 공교롭게도 이 매물대에서 좀 걸려요. 여기 요렇게 여기 매물대에 걸리는 지점이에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이 구간보다도 여기, 자, 범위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간을 해서, 아, 기간이 아니고 가격 범위를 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자, 메디블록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8에서 한 119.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가 현금을 50에서 60% 정도 남겨놓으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 현금을 바로 여기다 갖다 때려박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무슨 말이냐면 뭐 50%가 있다면 뭐 5%를 뭐 여기다가 넣고 또 그 다음에 한 7%를 뭐 여기다가 넣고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또 뚫릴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다음 구간 여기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대비해서 현금은 또 막 30% 정도는 최소한 남겨놔야 된다. 그리고 뭐 40% 정도까지는 남겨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확률적으로 높은 구간은 어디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 구간을 보고 있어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럼 최소한 요 구간에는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김치코인이 반등을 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왜? 왜? Why? 왜? Why? 왜? Why? 바로 얘네가 이 상승세를 주도했고 그 다음에 뭡니까? 메이저가 상승이 됐고 얘네가 그때는 떨어졌고, 그러니까 얘네가 오를 때 메이저는 떨어지거나 지지부진, 얘가 다 오르고 떨어질 때 메이저가 팍 올랐고 얘네가 계속 떨어지고 있고 메이저는 이제 떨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제가 메이저에 살 게 없다. 맞습니까? 그래서 크게 지금 뭐냐면 김치코인이랑 그 다음에 외국 자발트랑 업비트에 있는 상장된 것 중에 해외 자발트랑 김치코인이랑 그 다음에 뭐 BTC 마켓에 만 있는 애들이랑 그 다음에 NFT랑 그 다음에 메이저 알트 코인이랑 이런 식으로 테마 섹터를 묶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뭐다? 비트코인 형제들 혹은 뭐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 너무 지금 번잡해졌으니까 한번 싹 다 지우고, 이 반등은 제가 볼 때는 아까 그거라는 거죠. 요게 걸려서 올랐다가 내려가는 그 오름인 거지 진정한 반등은 아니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지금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이걸 보시고 뭡니까? 대비를 하라고 말씀이에요. 이걸 보시고 대비를 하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더 얘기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사라는 게 아니고 보신 다음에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얘기할게요. 대비하시고 준비하시라고. 사지 말라고. 사지 말라고요. 지금이 아니라고요. 이제는 뭐다? 메타디움을 해야겠다. 메타디움도 똑같습니다. 자, 이 선이 나오죠? 그리고 선이 있죠? 요거 어떻게 됐습니까? 메디는 뚫었습니까? 뭐 뚫렸습니까? 안 뚫렸습니까? 뚫렸죠. 얘도 뚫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 왜? 커플링. 차트 똑같잖아요. 올라가는 그 형태가. 내려가서 이거 똑같잖아요. 뭐 이거 뚫리겠지. 뭐 뚫리고 올랐다가 내려가겠지. 그러면 뭡니까? 다음 매물대가 있는 자리 여기. 여기가 중요한 반등 자리가 되겠네요. 어렵습니까? 쉽죠? 그럼 여기에 박스 한번 쳐봅시다. 구간이 어디야? 이 구간 어딘데? 한번 봅시다. 이 구간 그래서 어딘데 임마? 어? 끝판대장아 어딘데? 어디야? 바로 110 정도에서 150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150보다는 조금 낮춰서 한 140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140에서 한 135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또 아까 말씀드린 현금 비중 있죠? 남겨놓은 거. 그거 쓰시라고요. 제가 그래서 남겨놓으라 하는 거예요. 알아서 싸게 주는데 왜 자꾸 추격을 하냔 말이지. 이렇게 쫙 불나방 애 자꾸 막 날아다니라는 거지. 그럴 필요가 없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번에 비싼 수업료를 냈다고 생각하는 게 나아요. 왜? 인간은 욕심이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계속 환기를 해야 된다고요. 환기. 깨달음을 얻고 자각을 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메타디움도 요 구간을 보셔라. 아직은 뭐다? 뚫리고 다시 가야 된다. 요 자리가 남았다. 요게 남았다. 요게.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구간이, 그래서 아마 여기에 매수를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손익비가 좋은 자리긴 한데 이건 기세상으로 뚫릴 만한 자리라서 뭐 이렇게 해서 가는 방법도 있겠지만 매우 희박하다고 봐요. 매우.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divergence도 안 걸렸어요. 35. 요거 애매하다. 약간 상승 divergence 냄새가 나긴 하는데 일단은 빠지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지는 게 맞고 여기 매물대를 기다리는 게 맞다. 그러면 이제 강심장들은 여기서 한번 하고 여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뭐 여러분들의 자유기는 해요. 근데 요즘 제가 원래는 저도 이쯤에서 한 이쯤에서 여기서 상승 divergence 걸려서 반등이 온다라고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떨어져야 되지 않나. 왜냐면 요 매물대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매수하고 싶어 미치려고 해요. 현금을 들고 있으면 매수하고 싶어 죽으려고 하고, 물려 있으면은 물려서 죽으려고 하고, 이게 굉장히 딜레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방에서도 여러분들이 보면 막 매수하고 싶어 죽으려고 그래. 매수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떨어져야, 떨어지고 요 정도 값으로 나와줘야 정말 곡소리가 나지 않을까. 그리고 김프도 저때쯤에는 좀 정리하는 수순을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한 5에서 한 뭐 8% 정도 되지 않나. 그럼 제가 말한 그 해외 거래소로 옮겨야 된다는 그 시나리오에 부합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저는 진짜 조정은 아니라고 봐요, 아직까지. 그래서 여기서 저는 한번 팍 갔다가 팍 꼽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팍, 팍, 팍 이건 거지. 요런 가능성을 좀 보긴 하는데 뭐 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저는 이 가격 정도면 매수 들어가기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그럼 그 다음은 또 여길 거 아니에요. 요 구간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한번 받고 여기서 받는 거는 좀 괜찮아요. 왜? 그리고 여러분들 분할할 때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분할할 때요 1대1로 들어가지 좀 마세요. 제발. 2대1은 더더욱 안 되고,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이렇게 분할매수 들어가면 여러분들 평단이 이상해져요. 어떻게 분할매수 들어가야 되냐면, 최소한 한 0.9대 1 정도라도 들어가요. 차라리 그게 나아. 뭐 이게 원칙은 뭐냐면, 이 처음에 들어가는 진입보다 2차가 더 많아야 되고 2차보다는 3차가 많아. 이게 상식적으로 평단이 확확 낮춰질 거 아닙니까? 1대1로 들어가면 맨 처음에만 평단이 절반으로 낮춰지지, 평균으로 낮춰지지, 그 다음에는 비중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5대 5기 때문에 50대 50이기 때문에 비중이 평균으로 나누기 2를 한 거로 낮춰지는 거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그 비중 조절 못 해가지고 평단 관리 못 했는데 저 분할 매수 했는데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너무 많다는 거죠. 제가 안타까워서 그래요. 정말. 오늘 제가 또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정말 기본적인 건데 그래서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왜? 아니 1 더하기 1은 2라는 거를 아니 어떤 뭐 예를 들어 초등학교를 가서 이걸 알려줍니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에요, 정말로. 여러분들 이건 기본에도 못 미치는 그러한 그 어떤 분할 매수 방법으로 자꾸 분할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하시니, 제가 너무 상담도 웃기고 그냥 대화방에서 1대1 대화로 이렇게 저한테 막 질문이나 이런 걸 고민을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항상 물어보는 게 뭐냐면 현금 비중 어떻게 되시냐, 그다음 뭐 매수 어떻게 들어가시냐, 이런 것들 보통 물어보는데 이게 꼭 나와요. 이것 때문에 평단이 완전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하는 순간 여러분들 매매가 스트레스로 다가와요. 엄청난 스트레스로 나와요. 스트레스. 아시겠죠? 결론은 뭐냐면 조금 있으면 끝이다. 조금만 버텨라. 그리고 우리는 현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50%에서 60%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요때가 뭐다? 이때가 기회다. 기회. 그 중에 강심장은 요 구간 한번 노려보셔도 되는데 저는 노리지 않을 거예요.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노리지 않을 거예요. 요 구간을 저는 노리지 않을 거예요. 뭐라고요? 요 구간을 저는 노리지 않을 건데 강심장은 한번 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안 합니다. 여러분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근데 막 미칠 것 같으신 분들 할 거면 그냥 이런 자리에서 하시라고요. 저 이상한 데서 매수하지 마시고, 아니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하셔야지. 자꾸 어디서 매수를 하냐면 오른다 사고, 오른다 분할, 분할 이러면 내 돈 여기 다 없어져 있어. 그냥 분할 범위를 제가 보세요. 지금 제 1차, 2차 분할 어떻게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매수를 하겠다면 1차는 전 여기랄 것 같고요. 2차는 여기랄 것 같아요. 자, 그럼 보세요. 1차가 190에 들어가 있고 2차가 160이죠. 맞습니까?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발. 아, 지지가 될 만한 곳에서 1차, 2차, 3차 들어가셔야지. 이건 아닌 거죠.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오늘 제가 긴급하게 어떤 유튜브를 이걸로 찍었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그리고 뭡니까? 주변에 알려달라고요. 팍!
팍팍팍. 아시겠죠? 제가 오늘 목이 아파가지고 뭔가 텐션이 안 나와가지고 뭔가 억지로 뭔가 이런 거를 쥐어 짜가지고 얘기하는데 <laughs> 힘들긴 하네요. 어쨌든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고, 김치의 붐은 뭡니까? 반드시 옵니다. 이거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김치 붐은 반드시 옵니다. 다음 메타는 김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중에서도 메디와 메타디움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두 개랑 플러스로 엠블 보지만 메디메타가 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